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강제경매 실효성 분석 기준. 강제경매는 채무자의 부동산이나 유체동산에 대해 채권자가 법원을 통해 강제적으로 처분을 진행해 금전을 회수하는 절차이지만 사전의 실효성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효성 판단의 핵심 기준은 해당 자산의 시가, 선순위 권리관계, 배당 가능성, 매각 가능성, 그리고 경매 진행에 따른 비용 대비 회수액입니다. 특히 선순위 채권자에게 배당이 집중되는 경우 채권자의 실제 회수금은 미미할 수 있으므로 등기부등본 열람을 통해 권리관계를 정확히 파악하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한 채무자의 거주 여부, 점유 상태, 임차보증금 유무 등도 실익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무적으로는 감정가 대비 실제 낙찰가를 예측하고 경매 비용과 소요기간까지 고려하여 실질적 회수금액을 분석한 후 집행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변호사의 조언을 통해 경매 개시 전 가압류 또는 배당 요구 절차를 선행하거나 채무자와의 사전 조정 가능성도 병행 검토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제경매는 절차상 복잡하고 장기화될 수 있으므로 실행 전에 법률 전문가와 함께 회수 가능성과 비용 효과성을 면밀히 분석하여 추심 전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 판단하시길 권해드립니다.